근데 사실 저는 여기 포지션을 좀 안 좋게 생각하거든요.
네.
왜냐면은 딜러들이 여기 2층 때리면 일단 어쩔 수 없이 맞아야 하고, 윈스턴 여기만 뛰기만 해도 얘들 빠져야 돼요.
네.
그리고 윈스턴이 거점 쪽으로 뛰면은 여기서 뒷라인 위치가 애매해져요. 거점 가야 하는데 하면서 여기 가면 터지고 소전한테. 그래서 여기는 웬만하면 그냥 빨리 그냥 2층에서 내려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음.
만약에 이렇게 덮었을 때 상대 뒷라인이 그냥 무시하고 이렇게 앞으로 쭉 갔다 생각해봐요. 못 막아요. 윈스턴 뛴다고? 절대 안 터지고.
음.
그래서 웬만하면 거점 쪽 그냥 먼저 자리 잡는 게 좋긴 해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센스 있었으면은 봐봐요. 윈스턴 뛰었죠, 상대.
네.
근데 윈풍찬이 박힌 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서 빠져있는 게 아니라 이 호빵으로 들어가서 힐 밴 까고 그냥 평타 던지면서 이렇게 벽 끼면 돼요.
그리고
그럼 상대 윈스턴 어떻게 될까요?
음.
어이씨 하면서 그냥 바로 빠지겠죠.
네.
그럼 그거 토대로 우리 윈스턴도 뛰어가지고 여기 자리를 압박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다시 또 딜각이 열리고, 나 여기서 그냥 또 사격질 하면 되잖아요, 신나게.
네.
아니 윈스턴 지금 요거 뛰었어도 베스트였겠다. 윈스턴 밀어낸 다음에.
음.
그리고 윈스턴님은 이거 윈스턴 넘어갈게요. 그냥. 거점은 빨리 빠져야 돼요. 어그로만 빠지면. 그러니까 지나는 게 늦었어 이미. 그러니까 지금 보면 윈스턴 하나 뛴 거에 그냥 빠지기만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이기기 힘들다는 거예요.
네.
윈스턴 스킬 빠졌네 하면서 여기 유지하면서 그냥 힐 해요.
음.
그럼 절대 안 죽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호빵 빠졌으니까 여기서 이제 힐 밴 공격적으로 던질 타이밍 나오잖아요. 왜냐면 상대 윈스턴 스킬 빠졌으니까.
음.
그죠?
네.
그리고 우리 윈스턴 지금 왜 탱커만 계속 덮어요? 이거 말은 하긴 해야겠다. 상대 뒷라인을 묶거나 이게 교환 구도가 돼야 하는데 계속 계속 상대 윈스턴한테 묶이기만 하니까 자리가 없어요, 우리. 그죠? 나중에 네, 이게 죄송해요.
그렇네요.
이게 직업병이라서 자연스럽게 보이면.
예. 저도 보면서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것도 지금 윈스턴 이거 쫄지 말고 그냥 힐 밴 까면서 죽일 생각으로 땡겨야죠, 지금. 이런 거 하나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아니면 그냥 무시하고 그냥 뒷라인 쪽 땡겨가지고 힐 밴 던지면서 뛰어 하고 그냥, 네, 그냥 놀리든가 그냥 이런 거.
역다이브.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너무, 그러니까 상대 윈스턴 지금 멍청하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제대로 지질 수도 없는 건데 그냥 호빵 깔고 여기서 있어요. 무시하고 그냥 가면 돼요, 그냥.
음.
힐 밴 잘 던질 수 있잖아요. 결국 상대 플레이 하고 싶은 거 그냥 다 하게 해주니까 게임이 안 굴러가. 이것도 왜 쫄아? 점 호빵 없이 뛴 거.
음.
그러니까 판단해야 돼요. 죽일 거는. 그러니까 지금 봐봐요. 상대 윈스턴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뛴 건데 그냥 묶여요, 계속. 요게 이제 좀 많이 크죠. 이것도 왜 뒷방미를 해야 돼? 방밀 쓰고 그냥 죽여버리면 안 되나? 안으로 들어가서 힐러끼리.
음.
네.
줄만한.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 요 앞에서부터 이 실수가 5개가 있어요. 5개. 이게 판단을 이제 하시면서 한번 해보세요.
네.
물론 틀린 판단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일단 해야 돼. 이제 마스터 그만 이제 가실 거면.
이것도 왜 쫄아야 돼? 미친놈 하면서 그냥 호빵 부수고 힐 밴 던져야 돼요.
음.
줘야겠고. 이제 여기서는 살짝 포지션 잡아야겠죠. 여기서 막을 거니까. 그리고 웬만하면 수면총을요, 먼저 쏘지 말고, 만약에 재우기 애매했잖아요, 솔직히 이거.
네.
그냥 잘 재운 거긴 하지만 웬만하면 그냥 힐 밴부터 먼저 까세요.
네.
그러다가 진짜 위험하다 싶을 때 수면총을 마지막 보험 느낌으로 쓰세요.
음. 아.
이게 수면총 먼저 빠지면요, 무슨 느낌이냐, 상대 윈스턴 궁 있죠. 뭐야, 수면총 뺐네 개꿀 하면서 윈프참 쓰고 그냥 궁 신나게 드리블해요.
네.
근데 여기서 힐 밴을 먼저 깔고 때리면 수면총이 있어가지고 아, 여기서 드리블하기 좀 애매해져요, 들어가면서 더.
음. 아.
그런 식으로.
네.
여기서 소주 슬래니 보고 그냥 이거 나눠줬어도.
음.
깡. 이게 heal ban, heal ban. 없구나. 오케이. 죄송해요. 까. 그러니까 수면총 먼저 쏘지 말고. 근데 이것도 딜각 인지 안 했고.
예.
근데 윈스턴님이 이거 뒷라인 한번 딜각도 나오는데 이것도 볼까요? 친구분이신가 그냥 볼게요. 지금 보면은 윈스턴님이 뭐 피드백 받기 전이라서 어쩔 수 없긴 한데, 지금 윈스턴 이런 거 지져봤자 의미가 없단 말이에요. 그냥 이런 거 나노 콜하고 그냥 나도 뒷라인 보러 갈게 하면서 그냥 죽이러 가세요. 이런 거 위복장 받고.
네.
<laughs> 죄송해요. <laughs>
아니요.
<laughs>
보면서 뭐 느끼고 있어요. 사람들이 딜라인 열어주고 있는 거.
물론 아나 야타라서 빡센 건 맞는데, 그러니까 이런 것도 수면총 먼저 쏘지 말고 그냥 힐 밴 밑에 까고 이렇게 코너로 끼라는 거예요.
대단하 아 네.
그러니까 고길동이 아니라 진짜 죽을 고길동.
<laughs>
그러니까 한번 앞으로 두 분이서 게임 자주 하시잖아요.
네.
그러면서 한번 뭐 나노를 한번 좀 공격적으로 써본다거나 그런 식으로 좀 많이 해보세요. 이게 상위권, 그러니까 물론 저 대회할 때도 아나가 저를 좀 부릴 때가 많았어요. 야, 힐 밴 뜰 때가 형 뛰어봐 하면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아나님도 좀 그런 마인드로 한번 해보세요.
음.
상대 스킬 빠진 거를 그냥 넘어가지 마세요.
음. 네.
잘했고. 지금 윈스턴이 앞에 어그로 빼주고 있죠. 여기서 그냥 이렇게 뒤에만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당기면서 힐 밴 공격적으로 던져줄 생각하라는 거예요.
<unintelligible> 음.
결국 아나가 앞에 당겨줘야 윈스턴도 앞으로 더 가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옆에 트레이서한테 그냥 시선 계속 뺏기죠. 그냥 어느 정도 때리면서 이렇게 앞으로 당겨도 되잖아요. 그죠?
네.
어차피 브리도 있어가지고 무서울 게 없단 말이에요, 사실. 수면총 이렇게 쓰는 게 안 좋은 거예요. 만약에 이거 체크했으면 상대 윈스턴 그냥 바로 뛰어가지고 죽일 수도 있어요, 이거 진짜.
음.
잘 줬어요. 그냥 이거 쓰라는 거예요, 이런 거. 그리고 윈스턴 방금 점프 봤죠, 호빵하고 전부 다. 이거 그냥 힐 밴 깔고 죽이라는 거예요, 빠르게.
네. 음.
오, 호빵 믿고 점프. 그러니까 봐봐요, 지금 우리 팀이 앞에까지 당겨서 내가 여기까지 당겼으면 우리 윈스턴 어땠을까요? 앞에까지 더 뛰었겠죠. 근데 계속해서 뒤에만 있죠. 이러니까 압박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도.
피 관리가 네.
네. 어? 증폭 잘 던졌고. 근데 윈궁은 못 버티겠는데? 잘 잡았다. 근데 이번 턴에 아마 본인이 판단했으면 궁극기가 없는 걸 본인도 알 거예요.
네.
이럴수록 뒤에 빠져있으면 게임 그냥 끝나요.
아 오히려 뒤에 가서.
오히려 앞자리를 잡고 힐 밴 던지면서 야 뛰어 하면서 그냥 해야 하는 거예요.
음.
이해되시나요?
네.
아니면은 앞에서 궁극기를 좀 빼고 뒤에서 막든가 차라리.
아.
왜냐면 이 거리라는 게 있잖아요.
음.
우리는 한타 여기서 이제 지면 게임 끝나잖아요.
네.
그죠? 그럼 앞에서 하면 돼요.
네.
앞에서 여기서 어느 정도 막아요. 그럼 여기서 상대가 답답해서 궁을 쓰면서 열 거란 말이에요, 나노 윈스턴을. 그럼 그거 힐 밴 깔고 그냥 버티고 빼요.
네.
그럼 여기서 나노를 뺐으니까 거기서 이제 랠리가 돌리면서 이제 또 반반 싸움 어느 정도 할만해지죠.
음.
그런 식의 자리 이용을 할 줄 알아야죠, 수비 때.
음. 네.
근데 펄스 터진 게 너무 컸고, 아, 윈스턴은 하지. 잘 뛰었고. 이것도 또 쫄잖아요, 그냥. 윈스턴이 앞에 뒷라인 막아주고 있고.
음.
그죠?
네.
이걸 왜 쫄아야 할까요, 또?
그냥 앞으로 나와서.
내가 죽여버려야 돼. 얘 그냥 뒷점프 빠지게.
네.
와, 구르기 개사기네. 이것도, 우리 불이 마음에 드는 판단. 드디어. 상대 윈스턴은 여기서 느낀 게 뭘까요? 그냥 뛰도 얘네들은 절대 안 때리네. 그냥 뛰는 거예요. 계속 그냥 통하니까. 그죠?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런 거 절대 살려주지 마요.
네.
근데 물론 윈궁이 있거나 그럴 좀 위험한 상황이다. 딜각이 노출된다, 뒷라인. 그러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것도 물론 지금 한타를 이겨가지고 뭐 딱히 할 말은 없는데,
네.
틀을 잡았죠. 윈스턴 뛰었죠. 여기서 뒷목이 친 게 아니라 앞으로까지 당기면서 윈스턴 잡고 여기로 이렇게 바로 당겨줘야 한다고요. 윈스턴 뛰게.
음. 네.
근데 여기서도 그냥 뒤 유지하자. 한타 이겼는데. 네. 이게 문제란 거예요.
이것도 그냥 나눠 주시지. 왜냐면 캐서디가 얼굴 박았잖아요. 지금 상대 캐서디가.
네.
아, 이거 나눠줘가지고 윈스턴 앞에 뛰라고 이거 디바 재운 다음에 힐 밴 던지면서 이렇게 하면 그냥 이겼겠다. 이것도.
음.
근데 윈스턴이 빠진 것도 좀 아쉽고. 여기서도 나노 그냥 써도 되는데 또 안 쓰잖아요. 그냥. 그러니까 자리가 그냥 밀려.
네.
화물이 여기고 우리가 앞에 막을 수 있는 타이밍이었는데 궁도 많았고 상대 없어요 지금. 아직.
음.
그러니까 우리가 유리하게 지금 바로 템포 잡아서 궁도 못 채우게 만들어야 하는데 채우게 도와줘. 그러니까 변수가 나버려요 게임이. 이런 것도 그냥 캐서디 나노를 주든가 차라리. 오, 윈스턴. 오, 잘하셨는데? 웬만하면 이렇게 디바가 있으면 힐 밴 먼저 각 안 나오잖아요.
네.
그냥 나노나 윈스턴 보고 뛰라 하고 그 다음에 힐 밴 던지세요.
음. 네.
왜냐면 뛰고 나노 윈스턴 가면 디바가 뒷라인 케어하려고 빠지겠죠. 그럼 아나를 안 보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때 힐 밴 맞추기가 쉬워요. 근데 이런 것도 지금 상대 윈스턴도 아니고 디바였어가지고 이렇게 빠질 필요 없이 그냥 여기서 대놓고 이렇게 째시지 딜하면서.
음.
이럴 때도 딜 타이밍 잡아야 돼요. 아나로. 얘 딜이 되게 세잖아요.
네.
이건 수면 좀 아껴놔야죠.
음. 들어올 때까지.
네. 아니면 매트릭스 다 쓴 거 보고 그다음 하시던가.
음.
매트릭스 이제 다 쓰고 나서 쿨 타임 1초 정도 있잖아요. delay.
음. 네.
그런 걸 노렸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다. 근데 애초에 여기서 상대 나노 찰 때까지 그냥 아무것도 안 한 게 문제예요.
아.
윈스턴님도 여기서 이제 전면 뛰기 애매하죠. jump pack 이런 것도 한번 써가지고 이렇게 각을 보든가, 그게 아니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한번 뛰든가. 아나 앞에까지 땡기라고. 그러면 순간적으로 상대 윈스턴 위치 놓쳐가지고 윈풍차 무조건 막히거든요.
음.
이런 거.
네.
근데 이런 것도 좀 시도하면 좋아요. 왜냐면 우리 궁극기가 많은데 굳이 안 할 필요가 없어요. 상대 조합은 야타.
먼저 콜할 턴이었는데 먼저 콜을 해서 들어가야 될 턴이었네요.
네네. 네.
그죠?
근데 이거는 근데 아나님도 판단해야 하고 윈스턴님도 그냥 각자가 그냥 판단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우리 팀 조합 컨셉이 뭐냐면요. 상대가 아나, 야타, 캐서디죠, 디바. 얘네들은 그냥 대치 싸움이나 받아치는 걸로 이제 유지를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치를 하면 할수록 이득이에요. 왜냐? 얘는 야타가 있어요. 근데 우리 조합은 브리가 있어가지고 순간적으로 그냥 미는 힘이 되게 세단 말이에요. 붙어야 이긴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 계속 그냥 상대 궁극기 없는데 그냥 계속 대치구도 만들어주죠. 그러면 대치하면 할수록 부조화에다가 캐서디가 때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누가 더 피관리가 안 되겠어요?
윈스턴이 안 되겠죠.
그죠? 그걸 그러면 이용을 해야겠죠. 우리가 조합 컨셉을. 다이브 치면서 뒷라인 다 땡기면서 힐 밴 까고.
그죠.
어떻게 막으려고 그럼 얘네들이. 이해 안 되시면 편하게 말씀해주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어차피 자리는 자방이 있어서 안전하거든요. 무리해서 그냥 넘어가려 하지 마요.
네. 네.
브리까지 잘 갖고. 그게 아니면 정말 힐 주고 싶다 하면 그냥 요렇게 가서 요렇게 요렇게 끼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구조물 끼는 것도 좀 연습하셔야 돼요. 길동님도. 기본기. 그리고 수면총을 너무 남발? 그것도 조심. 그래서 주호는 살려야겠다. 디바 메카 터졌으니까 이제 그냥 깡패지 않아? 던지고 싶은데 던지면 돼. 여기서도 계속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상대 디바죠.
네.
이거 지금 상대가 지금 불리한 타이밍이잖아요. 한 명이 없는 꼴이에요.
네.
그럼 지금 왜 여기서 있어요?
빨리.
지금 빨리 밀어야지.
음.
메카 타요 이러면. 나이스 듀오. 이것도 수면총 이렇게 쏘지 말고 어차피 브리기트에서 절대 안 죽는 거 알잖아요. 펄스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무시하고 평탄대 쏘고 그냥 이렇게, 네, 이렇게 하면 돼요.
앞쪽을 그냥.
근데 물론 지금은 땡기기가 애매하죠. 캐서디 있으면.
네네.
그러면 여기서 어느 정도 힐각만 인지하면서 그냥 앞에 봐요. 어그로 끌리지 말고 너무. 한두 번만 쏘고 그냥 앞에 보면 돼요. 오, 캐리. 저 조합이면 이제 물게 트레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브리가 봐준다는 마인드로 힐 밴은 진짜 공격적으로 그냥 던져야 돼요. 계속.
음.
자방 두 개 다 빠졌네? 지금도 판단. 그냥 자리 앞에 가봐 하면서 힐 밴 강. 물론 못 잡아요. 야타랑 캐서디가 있어가지고. 근데 자리야가 또 빠지게 만들 수 있어요. 뒤로 이런 곳으로. 열심히 하면서. 그러니까 이런 것도 판단해야 돼요. 자방 두 개 다 빠졌거든요. 상대 자리야가 지금. 그죠? 이것도 눈으로 보고 파악을 해야 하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건 너무 빨리 던졌다. 오우, 상대 아나가 갑자기. 근데 이것도 조합 구도를 좀 이해를 해야 돼요. 자리야님 지금 2층 계속 갈라 하죠. 물론 아나님한테도 말하는 건데 상대가 야타가 이쪽에서 프리 딜이어가지고 여기 절대 못 들어요.
그러니까요. 뚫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럼 화물로 가면 돼요. 그냥 화물 쪽 운영하면서 그냥 이렇게 각 벌리면 돼요.
음.
자, 화물로 하면 얘네들 홀딩 어떻게 해야겠어요? 자리야가 떨어져야겠죠. 트레가 홀딩 해봤자 맞아가지고 바로 빠져야 하니까. 자리야님은 그냥 자리야 지져요.
그렇죠.
아니면 이런 식으로 해도 돼요. 자리야 떨어졌을 때 바로 2층을 가든가. 자리야 2층 올라갔는데 또 바로 못 올라가니까 기동성이 안 좋아서.
음.
그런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은 브리기테 트레이서를 이렇게 각 벌리게 만들든가. 아나님도 2층 가면서 이렇게.
음.
뭐 여러 방법은 있어요. 근데 야타라서 좀 가까이 붙을 각을 봐야 돼요. 이렇게 먼 거리를 가지 말고.
그래서 이제 죽었구나.
2층을 지금 고집할 필요가 없어요.
네, 2 층에서 갈라다 죽었거든요. 한 2 번 쳐박았을 거예요.
네. 나노가도 절대 못 잡거든요, 아무도.
네, 나노로 갔는데 게이지도 없어 가지고 2 층에.
근데 야타 거리를 못 벌리긴 했지만은 안 죽어. 야타가 못했거든요? 근데 여기서 왜 캐서디 안 봤어요?
그러게요.
알바노?
스쳐 치기만 했어도 잡았는데.
그러니까요. 스치기만 해도 치명상이었는데 또. 아, 아쉽네요 이건.
아까
뭐야 이건.
살려고 썼어, 살려고.
하나님 듀오 바꾸셔야겠는데요?
<laughs> <laughs>
큰일 났다 이거. 티어 등산이 아니라 하산인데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이렇게 자리를 여는데 궁극기를 그냥 다 쓰고 지잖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미래 없는 거예요. 그냥
음.
음.
내가 불리한 거니까 그냥 유리한 쪽에서 이제 게임을 해야겠다. 그럼 상대를 어떻게 할 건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도 돼요. 물론 생각이 어려워요. 근데 하면 돼요 그냥. 상대 조합에서 자리하다가 탱커 비비는데 화물 비비는데 기동성이 안 좋으니까 1층을 떨군 다음에 2층을 가야겠다. 아니면 그런 식으로 하든가. 뭐 그런 식으로 판단해도 되고 뭐 여러 가지는 있죠 사실. 그러니까 스킬이나 궁극기 모든 의미가 있어야 돼요. 힐 밴을 던져서 상대 탱커를 빠지게 만들던가, 힐 밴 뒷라인 쪽에 뛰어서 던져서 잡던가, 아니면은 뒷라인 힐 밴 그거 던져가지고 힐 밴 묻힌 다음에 걔네들이 이제 순간적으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던가. 뭔가 좀 그런 식으로 모든 행동이 있어야 돼요.
음.
지금 랠리 킨 것도 있죠. 솔직히 의미가 없어요. 이미 한탄 전에 그냥 버티는 용도 썼잖아요. 이 랠리도 의미가 있어야 돼요. 여기서 뭐 여기까지 지나가는 용도로 그냥 쓰던가 안전하게, 아니면 랠리로 뭐 탱커를 밀어내는 용도로 잡든가 쓰든가, 아니면 트레이가 깝치는 거 그냥 방밀 쓰고 그냥 잡을 생각으로 쓰든가, 모든 게 있어야 돼요. 뭐 지금 자리야님 자탄 쓴 거 보면은 아 나 뒤질 것 같으니까 받고 그냥 빠져야겠다 라던가. 근데 이거는 좀 아니긴 하지만은 모든 거 있어야 돼요. 자탄이. 뭐 자탄으로 초월을 빼야겠다, 뭐 나노를 빼야겠다, 이런 식으로 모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자리야님이 상대 자리야를 잡았잖아요, 운 좋게. 그래도 못 가요.
네.
여기서 신나게 애들 때려가지고 절대 못 가요.
차라리 윈스턴 하는 게 낫나요?
아, 차라리 윈스턴은 나쁘지 않았어요.
그런 상황에?
근데 윈스턴에도 1층으로 가는 거는 맞는 판단이에요.
예.
일단 요구를 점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뛰어도 되잖아요. 바로.
그렇구나. 맵 이해도가 많이 부족했네요. 배치 그것도 그렇고.
사실 이것도 뭐 기본기예요. 그냥 당장은 힘들어서 그냥 생각하시면서 게임하다 보면 늘 거예요. 이것도. 아, 이분이지. 힐 변경도 너무 이쁘게 나와요.
우와.
똑같은 곳 세 번 와주는데 고마워야지. 그러니까 본인들도 게임하면서 느껴야 돼요. 여기 가면 그냥 지옥이구나.
<laughs> 아, 느꼈어요. 느꼈는데.
근데 똑같은 try.
<laughs>
나 믿지? 가보자. 그리고 인생 네컷 찰칵.
아나님도 이게 본인이 판단해야 돼요. 본인 컨디션 생각하면서 여기 절대 못 당길 것 같은데 그런 거 있으면 그냥 확실하게 그냥 말하세요.
음, 네.
지금 맞춰주는 플레이를 많이 하시는 것 같거든요. 지금 길동님이.
네.
그런 거 하면은 실력이 안 늘어요. 이기적으로 게임해야 돼요, 게임은 진짜. 무조건 내 위주. 뭐 자리아님처럼 자탄 그냥 생존기 쓰든가. 아, 자꾸 이분 뭐래?
똑같은 데 말해 지금 보니까.
그냥 상대 아나는 지금 야구 선수예요. 그냥 던지면 다 들어가. 어쩔 수 없어. 이 좁은 곳에 던지면 그냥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근데 자리야가
그리고 보시면은 결국 화물 미는 게임이라서 화물이 안 밀리면 답이 없어요. 2층을 밀어도.
음,
그렇죠.
화물 쪽에서 하면 돼요, 그냥. 화물을 밀고 위도우 같은 애가 여기만 째주고 있어도 상대 팀의 압박감 되게 심해져요. 그죠? 하면서 화물 밀 수도 있고.
그쵸.
근데 가장 최악인 거는 똑같은 플레이를 같이 하는 거, 계속 하는 거. 저도 많이 그래봤어요. 좀 넘길까요? 가는 건 똑같은 거면? 힐 냈네요? 볼까요?
제가 1 인궁 박았어요 그냥.
근데 상대 자리야도 그거 처음에 피드백 했던 걸 똑같죠. 상대 자타 있는데 앞에 자방 쓰면서 이제 얼굴 박은 거. 여기서 자방 두 개로 버티면 되는데.
그러니까요. <clears throat>
그래도 뭐 인생은 즐겁게 갑시다. 그래서 트랙까지 채웠고 여기서는 그냥 피지컬로 그냥 이겼다. 솔직하게 말해서. 상대 실수랑. 자리아님은 여기서 화물 미는 게 아니라 2층 가서 이거 닦아줘야지 바로.
아 그렇네.
잡으러 갈 생각해야지 아나랑 같이.
가려고 했구나. 가려고 했는데 한참 늦어 가지고.
오케이, 까비 까비. 다이지.
아, 얘 또 테레 보고 있으면 안 돼.
그지 날 봤어야 날 살려줬어요. 나도 빨 빠진 거지.
근데 사실 트레가 어그로 빠지고 있었거든요. 근데 트레를 때 살짝 한두 대 치는 건 맞았어요. 근데 자리아님 피 갈린 게 개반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땐? 이게 개반데요, 그냥?
음. 아예 엄폐를 하고 있었어야 된다고요?
<laughs>
할 게 아니라.
아니 그냥 여기서 그냥 벽 끼고 그냥 때리고만 있으면 되는데 여기까지 가서 아나한테 엇각이 나오는 곳을 맞아줬잖아요. 이건 살린 용도로 나노가 빠진 거예요, 그냥 어쩔 수 없이.
음.
아나가 케어를 안 받았다는 게 아니라.
힐로 못 살릴 것 같아서.
아니면 나노를 그냥 달라고 그냥 자리를 빨리 잡든가 가서.
아니면,
그것도 아니고.
음,
그죠? 그냥 간본 거잖아요.
그렇구나.
잡을 수 있나 하고 그냥 지져본 거잖아요. 상대 하나로 볼까요?
잡을 수 있 네. 잡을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전혀 안 되는 곳이었네.
저는 코너라 가지고 위험해요. 그리고 아나한테 엇각이 나오잖아요. 아나 입장에서 너무 맛있어요.
맞아. 그래도 트레를 보는 걸 한번 찝어볼까요 다시. 야타 있는 거 못 봤구나. 수면총을 이렇게 쏘는 게 아니에요.
음,
힐 밴부터 까세요. 그럼 역행 빠져요.
네.
맞추기 훨씬 쉽잖아요. 그죠?
음,
야타가 캐리할 것 같은데 느낌이? 벽 잘 꼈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밀면서 킬각 보는 용도로 뭔가 나노가 갔어야 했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안 흘러가고 좀 그냥 자리 유지용으로밖에 못 썼죠. 살리는 용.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게임이 많이 힘들다. 졌을 거예요. 나노하고 초월 다 돌아서. 근데 나노 자탄으로 끝났겠네요. 딱 보니까. 그러니까 수면총을 이렇게 안 써야 돼요. 웬만하면. 끝에 끝에 이제 생존기 느낌을 써야지 힐 밴을 또 던져요.
네.
쿨도 좀 길어가지고. 아니 다이지 선생님 캐리를 해버리셨네.
아, 위도가 다이구나.
두 분이 저를 하셔야 하긴 해요 이건.
<laughs>
상대 자리아가 똑똑해서 자탄을 뒷라인에 받고 그냥 잡았으면은 게임 졌고, 야타가 그냥 멍청하게 얼굴 안 받고 그냥 초월 돌렸으면 잡았고 이겼고, 알바노가 상대 위도 닦았으면 이겼는데 다이지가 다 잡았네요.
음.
이것도 일단 살렸죠. 지금 앞으로 가서 힐 밴 던져야 한다는 거예요.
음, 네.
호빵 부수고 이거 이쪽에 그냥 윈스턴만 맞춘다는 느낌 던지든가 아니면 이거 앞에 그냥 던지든가. 근데 물론 안 죽어야 돼요 절대.
음,
오우씨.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보면 윈스턴 스킬이 다 빠졌죠. 근데 이렇게 계속 공터에 있는 게 말이 안 돼요 지금.
네. 음,
호빵 부수자마자 바로 빠져야 돼요 윈스턴은 진짜. 근데 봐봐요. 여기서 윈스턴 아무것도 안 했죠.
네.
근데 그냥 빠졌어요 그냥 랠리가.
음,
뭐 펄스에 버티려고 쓴 것까지는 오케이인데 아무 이득이 없어요. 상대는 스킬 쓰고 우리는 안 써요. 상대 윈스턴 지금 호빵 쿨 타임이 되게 길거든요. 근데 두 번 돌렸어요.
네.
근데 아나님하고 다 스킬 돌렸네요 지금.
아니요.
상대 턴을 썼는데 우리 턴 안 잡았죠 한 번도.
음,
이러니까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상대는 궁이 더 빨리 차고 우리는 아무것도 못하고 끝. 이것도 뒤쪽에 빠지면서 트렌트 어그로 많이 가지고. 근데 나노를 저도 여기서 이제 끝났어요. 자리는 이미 다 밀렸고 밀지도 못하고 이미 한탄 쳤어요. 나노를 줄 거였으면요. 언제 줬어야 했냐. 지금 찼다고 가정을 할게요. 윈스턴 빠졌죠?
네.
자리 앞으로 쭉 가면서 나노로 그냥 갔어야 했어요. 지금 빨리.
턴,
지지면서 이렇게 지징하면서 이렇게 죽이든가 나노 바꿔 아니면 지징하면서 이렇게 야타 죽이든가.
음,
자리함도 지금 밀타임인데 너무 가만히 있다.
그러네요. 랠리인데.
상대, 아니 랠리랑 상관없이 상대 스킬 빠졌는데 저걸 왜 날려줘요? 적어도 윈스턴 지지면서 궁 없더라도 이렇게 지지면서 자리 열었어야 했어요. 이렇게 구조물 껴가지고 들어가 피하고.
음.
뭔 느낌인지 알겠죠? 그럼 윈스턴 뭐 되겠어요? 아, 아프다 하면서 뒤로 빠지겠죠? 그러면 자리하면 여기까지 당겨요. 그 다음에 여기서 가까이 붙은 다음에 나노 자탄 끝.
그렇네. 제 윈스턴을 계속 덜 패네요. 더 팰 수 있는데.
그러니까 나노가 지금 그냥 생존기용으로 빠지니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음,
막 상대 궁극기를 버티는 용도로 쓰는 것도 아니라 그냥 점프에 버티는 용. 윈붕이 돼요, 힐 밴 까면. 여기서 아나님도 뒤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각 벌려주면 좋아요. 이런 거.
네.
벽 끼면서. 사격장. 자리아님 자탄 있죠? 지금 같은 상황 그냥 꼬우는 용도 여기 박든가 한 명 잡을 수 있는 용도로 그냥 쓰세요.
네.
트레든 뭐든.
음.
잘 썼네. 뭐야, 1+1.
교환이 나서.
인생 내 컷? 아, 잠깐. 아나님 거도 볼까? 아나님도 지금 좀 풀피잖아요, 자리야. 얘를 힐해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냥 맞다이 까면서 그냥 저격질 해줘야 돼요.
네.
딜 넣으면서.
음,
이런 타이밍 때. 근데 포지션이 좀 위험하다, 너무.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원점프 각 안 나오고 여기서 그냥 때리면 되잖아요, 신나게.
네.
그죠? 야타한테 맞는 거 아니면 절대 안 터지잖아, 한 방에. 얘네들한테. 거리가 있으니까. 벽 낄 수도 있고.
네.
여기서 신나게 저격질하면서 죽여버려야 돼요. 아나 한 방전하면서.
음.
그러다가 위험하면 케어해주고. 그렇게 하면 돼요. 그래도 포지션 볼까요? 아, 수면총 너무 빨리 쓴다. 근데 잡을만한데? 까비. 뭐 이렇게 끝났네요. 네. 이런 느낌. 이해되시나요?